떠나보냈습니다. 하루도 빼놓지 않고 같이 있을 줄만 알았는데 저와 함께했던 고슴도치, 아니 제 동생입니다.
형이 혼자 간직할게, 알았지? 뭘? 내가 네 머리 날아가는 거 찍고 있어.
인성 문제 있어?
귀여운데 두상?
쥐드래곤인가? 재용이 형 사랑해요. 끝까지 악랄하게 놀려줍니다. 뭐지? 새끼 웃고 있어. 입소하는 날 아침입니다.
김배신의 반응.
어디 간대? 작은 오빠는? 작은 오빠가 굉장히 분주하다. 오빠 간다. 작은 오빠 갔어.
뭔가 묘한 분위기를 느낀 것 같은 벨순이. 마지막 뽀뽀를 해주러 가는 거. 뭐냐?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다시 입대한 꿈을 꾸었습니다.
유튜브에 올리게?
아니. 속으로 그러겠죠? 이런 미친. 루비는 특히 더 우울해하는 것 같아요. 루비는 새끼 때 입양한 것도 아니고 파양한 걸 데려온 아이거든요. 제 동생이 중학교 1학년 때 루비가 왔으니까 제 동생과 11년을 같이 보낸 거네요. 루비가 집에 왔을 때 저는 군인이었고 그래서 제가 휴가 나왔을 때 처음 봤어요. 루비가 절 불청객으로 대했거든요. 나쁜 네가 좋아하는 작은 오빠를 보려면 최소 4개월, 1로 따지면 123일, 그걸 시간으로 따지면 2952시간, 이걸 초로 따지면.
벨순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우울해해요. 작은 오빠가 벨순이 수제 간식을 많이 사줬었거든요. 둘 다 이러는 거 보니까 어서 빨리 휴가 나와서 애들의 반응이 과연 어떨지 한번 또 보고 싶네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